파주시 야당역 도보 구 분 거리에 실평 오십 평 이억대 오픈형 복층 빌라를 소개해드릴게요. 열 개 동 대단지로 구성된 집이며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이에요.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전실에는 일괄 소등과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일 층 크기는 이십팔 평에 복층은 이십이 평이고요. 방 네 개, 욕실 세 개의 구조예요. 정남향 거실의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고요. 거실 전망은 복층이라 크게 답답함은 없는 구조네요. 오픈형 복층 구조라 거실 조명이 화려한 게 달려있네요. 넓은 주방에는 식탁 자리도 있고요. 냉장고 자리도 여유 있는 구조입니다. 디귿자 구조의 주방 가구에는 장식장과 삼 구 가스렌지, 그리고 노출형 후드가 달려 있어 집 전체가 유럽풍 인테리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다용도실도 있고요. 첫 번째 방은 사이즈 좋은 안방이에요. 안쪽으로 드레스룸도 있고요. 안방 화장실도 있습니다. 메인 욕실 입구에는 화장대도 시공되어 있고요. 욕조가 시공된 메인 욕실이에요. 두 번째 방이고요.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복층 층고는 이 미터로 움직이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. 복층 거실 사이즈도 크네요. 복층 테라스에는 전기와 조명이 시공되어 있네요. 복층 욕실이고요. 복층 난방은 전기 필름 방식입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과 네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. 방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 야당역이 가까운 오늘의 이억대 복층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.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릴게요.